주인분과도 인사를 나눠요. 안녕하세요. 자, 모두 다 따라해볼까요?
와, 너 성광도짱 넌 대단한 프렌드였구나.
안녕하세요. 아. 자, 그럼 우리 인사해볼까요? 안녕히 가세요. 라고 인사하세요. 안녕히 가세요.
와, 농락당하는 느낌이야. 정당한 죽음을 주시오.
야. <laughs> 잘했어요. 다 함께 외쳐요. 메리들아, 정신이 드니? 자, 우리 에릴 여러분 따라해볼까요? 메리들아, 정신이 드니? 아, 킹아. <laughs> 와.
메리들아 정신.